주님께 순종함이 기쁨입니다. 주님께 순종함이 우리에게 참 기쁨이 됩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순종의 열매를 딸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뿌려놓으신 참된 축복을 거두지 못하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 순종하고 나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날 살아가길 원하올진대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이 하나님 뜻에 따라 행동할 때마다 하나님 족적마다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15장 오늘 보는 날이고요. 1절에서 7절까지 보겠습니다. 예, 역시 오늘도 끝나고 나서 에어바운스 설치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에서 7절. 제가 감기가 왔는데 와, 심하네요. 만만치 않네. 목이 확 가라앉네요. 그리고 몸살이 지금 와갖고 몸이 예, 지금 춥다가 덥다가 땀났다가 <laughs> 아주 말이 아니네. 이상하네. 와, 이번 그래서 혹시 코로나가 아닌가 싶어서 어제도 그렇고 오늘 검사해봤는데 다행히 아닌데, 야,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심하네요. 그래서 오늘 좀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소리가 조금 전달이 조금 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천천히 같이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15장 1절에서 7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아멘. 제가 강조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내 하나님 만나자는 거거든요. 나의 하나님. 남의 하나님 믿는 게 참 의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남의 하나님을 믿는 것도 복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야기할 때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쫓아 살아도 좋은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느 옛날에 말 발굽을 만드는 사람이 종에게 잠깐 일을 좀 시켜놓고 갔다는 거죠. 근데 주문이 많이 들어왔는데 내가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올 텐데 요거 더도 말고 딱 50개만 만들어 놓으라고. 그러고서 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얼마 안 있어서 이제 일을 마치고 와서 돌아와 보니까 이 발굽이 하나도 같은 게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도대체 이거 뭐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렇게 똑같이 50개를 만들어놔야 이걸 써먹지 어떻게 이렇게 다 다르게 만들어놨냐 그랬더니 이 사람 말이 그러는 거죠. 지금 만들었던 거를 다음 만들 거에 카피본으로 썼다고. 그러니까 첫 번째 만든 거를 두 번째 만들 거에 카피본으로 쓰고 두 번째 만든 거를 세 번째 만들 때 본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말발굽이 작아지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원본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말 발굽은 말 발굽이에요. 근데 쓸모가 없어져 버렸죠. 왜요? 원본을 카피한 게 아니고 더 정확히 말하면 내게 아니니까. 원본과 사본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복사본은요, 매우 정교하게 한다면 정확하게 비슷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똑같이 만들 수는 없는 거죠. 그게 복사본이에요. 근데 원본이 할 수 있는 건 있어요. 원본은 새로운 걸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나의 하나님이 있다는 것은 내 삶이 새로워질 수 있다는 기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사본이 되면요, 남들이 누리는 것처럼 보이는 비슷한 건 누릴 수 있어도 진짜 내게 오는 복을 누릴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고백이 없이 죄송하지만 평생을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좀 극단적인 얘기를 했는데 평생을 하나님을 섬겼다고 했는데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나는 평생 내 아버지도 그 아버지도 하나님을 섬겼는데 왜 내가 문제가 돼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교회도 지었는데, 우리 아버지가 어느 교회 장로인데요, 우리 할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처음에 선교사를 만난 분인데요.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봐야 그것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할아버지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그러면 하나님은 그렇게 묻는다는 거죠. 알겠는데, 그러면 너의 선대 아버지의 하나님은 내가 알겠는데 너의 하나님은 어딨냐라고 물으신다는 거죠. 더 정확히는 성경 그대로 묻자면 예수께서 한참을 제자들을 데리고 훈련하고 양육하고 먹이고 입히고 한 다음에 예수님이 물으세요. 잔잔히. 뭐라고 물으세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이것저것 대답하죠. 엘리야입니다. 선지자입니다. 예언자입니다. 다 얘기해요. 그거 말고 남들이 말하는 나 말고 너희들이 생각하는 나는 도대체 누구냐? 라고 얘기해요. 그러고 나서 베드로가 고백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자 바요나 시몬아 네게 복이 있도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너에게 교회가 세워질 거라고 얘기를 하죠. 이 고백을 우리가 착각을 해요. 그래서 뭘 하냐면 베드로의 고백을 암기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나도 베드로와 똑같이 고백하면 교회가 세워질 거라고 착각을 해요. 아니에요. 그건 베드로의 신앙 고백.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건 베드로가 그렇게 남들 다 상관없이 내 신앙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구원이 있을 거라고 얘기한 거고요. 나에게도 똑같이 묻는다는 거예요. 너의 하나님은 뭐냐? 지금 네가 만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이게 구원의 확신이지. 남의 하나님 백날 얘기해봐야, 베드로의 하나님 심지어 얘기해봐야 내겐 아무 소용 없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여기서는 곡해하지 마셔야 될 거는 내가 확신이 없는 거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평생을 살아가며 그래서 불안불안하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내가 구원받는 게 맞나? 아유, 이거 진짜 불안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들에게 뭐가 없냐면 내 하나님에 대해서 한 번도 내가 내 입으로 고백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열심히 했는데 성경도 열심히 봤고 기도도 열심히 했고 심지어는 교회에서 장로까지 됐는데 뒤돌아보니까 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내 입으로 내가 내 기도 시간에 아니면 누가 들으라 하는 게 아니라 내 하나님께 해본 적이 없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인정 안 해줘도 상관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건 아닌 것 같은데라고 말해도 상관없어요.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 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찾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조금 더 설명하면 성경의 어떤 인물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쓰는 분들을 보면 그분들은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사무엘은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어서 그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다윗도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을 해요. 근데 안타깝지만 열심히 일했는데 버림받은 사람이 있어요. 사울 같은 사람들. 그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물어요. 너의 하나님은 뭐냐라고. 근데 계속 얘기하죠. 당신의 하나님이 라는 표현을 써요. 그분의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쓰다 보면 문제가 발생해서 사무엘 앞에서 혼날 때 내가 다른 건 모르겠고 내 백성 앞에서 당신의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달라고 얘기를 해요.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지 못하고 사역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불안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선 점쟁이한테 가서 점쳐가면서 미래에 대해서 물어보는 엉뚱한 일을 행하게 되는 거죠. 왜? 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근데 재미난 건요, 이게 단 한마디지만 이 한마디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마음이 확 안정이 되더라는 거죠. 뿌리가 박힌 거라. 뿌리가 흔들리질 않으니 그때부터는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질 않아요. 그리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도대체 나의 하나님이라는 어떤 하나님의 호칭을 쓰고 있는지를 찾아내는 게 목적이죠. 도대체 사울은 에서 바울로 바뀐 이 사도 바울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걸까? 그 하나님을 찾아가 봅니다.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15장 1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5장 1절 이렇게 되어 있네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다 동그라미 했는데 강한, 약한, 기쁘게.
강한 것이 존재하는 이유는 약한 것 때문이라고 아예 정의를 내려버려요. 세상에 강한 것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 강함이 폭압을 행하라고 자신이 누리라고 준 것이 아니라 강함은 약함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이 말은 다른 말로 조금 좀 어렵게 표현될 수도 있지만 있는 것은 없는 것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돈이 있다라는 것은 돈이 없는 사람을 위해서 살라는 얘기인 거고요. 건강이 있다라는 것은 건강을 잃은 사람을 위해서 살라는 얘기예요. 몸이 몸살이 났다고 표현을 제가 했잖아요. 몸살이 왜 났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강한 세포들이, 건강한 세포들이 나쁜 세포들하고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왜 싸우는 거죠? 약해 있는 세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참 재밌어요. 몸이 건강하다가도 손가락 하나만 비면 거기에 온통 신경이 집중이 돼요. 왜 그럴까요? 내 몸에 아주 약해진, 다쳐진 그 부분을 집중해서 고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온 신경을 거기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건강하다라고 얘기할 때 그 건강의 기준을 보면 그 강함이 어디에 사용되고 있는지를 보면 돼요. 우리 교회 가장 약하다고 여겨지는 사람이 가장 존중받고 있다고 여겨지고 있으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예요. 왜요? 있음이 없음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으니까. 근데 반면에 내가 없음이라고 해서 비참하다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교회가 되면 그 교회는 병든 교회인 거죠. 왜요? 본래 강함은 약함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 있음은 없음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리고 나서 더 정확한 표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뭐 한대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거래요. 그 목적이 있는 거죠. 강함이 약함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음이 없음을 위해서 존재하는 이유는 내 기쁨을 얻으며 사는 게 하나님의 백성의 목적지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뭘 위해서 사는 것이냐? 2절에 이렇게 얘기하네요. 우리 각 사람이 뭐래요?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기 위해서. 결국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종착역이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과정 중에 나타날 것은 내가 참 좋다라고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참 좋다라는 말을 듣고 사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다시요. 이 부분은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살아가면서 아유 참 좋다, 참 행복했다 라고 말을 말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당신 때문에 참 행복했다, 당신 때문에 참 기쁘다 라고 말을 듣고 사는 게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내 평생 살아가며 누군가에게 내 손 잡아주면서 내 이야기 들어주면서 나와 함께 있으면서 누군가에게 그 얘기를 들으면 잘 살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당신 때문에 행복했어. 내가 당신 때문에 잘 살았어. 내가 당신 때문에 기뻤어. 내가 당신 때문에 참 감사했어. 라는 말을 들어야 잘 사는 거지. 내가 잘 살았다, 내가 기뻤다 라고 말하는 게 잘 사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얘기가 나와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4절에 같이 한번 볼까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뭐래요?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왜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갖게 하려는 걸까요? 그 목적지가 5절에 이렇게 나오죠. 같이 읽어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거기다 붙여놓을게요. 이게 바울의 하나님이에요. 바울이 만난 하나님, 나의 하나님. 바울은 알고 있었거든요. 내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하셨거든요. 나를 오래 참아주셨고요. 나를 위로해 주신 하나님이거든요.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 믿음이 흔들리질 않아요. 내 구원이 흔들리질 않아요. 그러고 나니까 알겠어요. 내가 하나님께 위로받은 만큼, 하나님이 나를 참아주신 만큼 살아내는 게 진짜 삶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하나님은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면 난 이렇게 말할래. 5절에 뭐라고요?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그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이 고백이 잘못됐다, 잘됐다 우리는 감히 평가할 수 없어요. 완벽하게 그를 만나주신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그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내게 요청한 게 있더라는 거죠. 너의 강함을 누구를 위해서 써라? 약함을 위해서 써라. 그러고 나서 누군가 너로 말미암아 기뻤다라는 말을 들으면 너 참 잘 산 인생이야 라고 생각해도 된다라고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는 게 진짜인 거죠.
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기쁨이 되고 내 하나님을 만나는 게 목적지가 결정되는 이유는 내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것처럼 내가 세상을 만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만난 삶대로 세상을 살아가요. 그래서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는 거죠. 오늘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여러분의 강함은 약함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있다 말하는 것들은 없는 것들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들어야 되는 이유는, 들어야 될 말은 내가 당신 때문에 참 기쁘다. 당신 때문에 참 행복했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진짜 삶이라는 겁니다. 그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위로의 하나님, 인내의 하나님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열매를 딸 수 있는, 더 정확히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열매를 걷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 없는 한 난 구원에 대해서 늘 불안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구원을 생각하면 정말 구원받을 수 있을까? 라는 불안함에 떨게 됩니다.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고백했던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처럼 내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인지 찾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만나 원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내가 강함으로 약함을 돌보게 하시고 나의 있음으로 없음을 돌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잠시 기도하고 다시 내일 전도를 위해서 에어바운스 설치를 하고자 합니다. 돕는 저들의 손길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내일 에어바운스를 이용하는 아이들, 그리고 예배에 참여하는 아이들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